바람이 조각한 계곡 카우아이, 하와이 가족여행 일 대일 맞춤 전문 여행사 호텔엔투어 라니 가족과 함께 카우아이로 떠나보시죠. 새벽 여섯 시 삼십 분 이른 아침부터 떠나는 카우아이 여행. 도대체 뭘 보길래 이렇게 일찍 가죠?
운이 좋으면 돌고래도 볼 수 있어. 거기가 일이 없어. 안 만들었어. 만들 수가 없어. 너무 산이 험해서. 산, 마운틴, 산. 산이 너무 울퉁, 이렇게 울퉁불퉁 울퉁불퉁. 사람이 만들 수가 없, 길을 만들, 안 만들어서 그냥 만들 이유가 없고, 사람 살지도 않고 그래서 길을 안 만들어서. 그래서 어떨까? 자연이, 자연경이 엄청.
이른 아침부터 투어를 간다면 valet parking도 좋죠? 미국에서 팁은 필수! 몸이 피곤해도 이른 새벽부터 카우아이 스노클링을 하려면 힘들어도 가자!
저희 나팔리 코스트 스노클링 왔습니다. 요트 타고 나팔리 코스트에 스노클링 하러 가요.
헬기를 안 타시네요.
헬기?
헬기요?
응.
어.
나 무서운데? 나 그때 악몽
이번 일정에는 헬기는 없고 바다를 한번 좀 보고요. 유명한 나팔리 코스트 한번 가보려고요.
탔을 때 내가
자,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오케이, good. Thank you. 아, thank you. 이렇게 커피 아침에 체크인 하시고 <clears throat> 가볍게 따뜻한 커피도 드실 수 있고, 밖으로 나가면 화장실도, 화장실도 있고.
아니야. 그래도 이거 뭐
이거는 뷔페에서 먹으면 뷔페에서 지금 이거 가지고 오는
지금 씹어야지. 이거는.
와, 이른 아침부터 사람 많네요.
You guys all ready to go? We just sent out your boarding passes via text or email, so please look for that link inside your phone. It's gonna queue you up to the viewer download.
우리가 타는 배는 스타 스노클 비비큐 세일 퍼플 퍼플 라인. 어, 지금 대기, 어, 대기하고 있다가 이제 부르면 이제 따라가면 돼.
퍼플팀.
제가 여행사 직원이지만 요트는 럭셔리라고 배웠습니다. 요트는 뭐다? 럭셔리!
리, 킴,
기차였나봐요, 여기가.
yes.
Set. Welcome aboard, friends.
네, 확실히 카우아이는 아시아 사람들이 없습니다. So unique!
They're here for you guys, all right? You're on vacation, want you kick back, relax. Most importantly today, safety, guys. Paramount, top list. This boat has eight hundred horsepower. It's a sixty-five foot super cat. We'll be cruising at twenty miles an hour. That's it, friends. You're good to go. So if you see me wearing one of these up at the helm, it's probably too late, okay? <laughs> Beat me to it. Beat me to it. Talking with them on the mic or on the radio here shortly, but we're gonna
사실 이 투어가 엄청나게 저렴한 편은 아닙니다. 일 인 약 이백 불 중반부터 삼백 불대 수준에서 판매되니까요. 아까 제가 말한 럭셔리 맞죠? 스노클링 포인트에 도착하면 닻을 내려주네요. 준비된 조교 출발!
about getting in, talk to the bow here, okay? Thank you, Terry. All right, couple breaths. You're good to go, okay? And take care.
오, 보인다, 물고기. 역시 카우아이 대자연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고프로 카메라로 보는 것이 훨씬 더 잘 안 보이는 겁니다. 역시 미국, 미국은 뭐다? 디아이와이 햄버거다. 와, 이 경치랑 햄버거 좋습니다. 좋아요.
What was going on? They sailed up here.
영어 듣기 평가 시간 같지만 가는 길에 어떤 동물이랑 물고기가 사는지 설명을 해줍니다. 오, 하와이 유튜브 검색하면 나오는 그런 그림이다.
Difference in erosion around the next point here as well.
저기 안에 헬기 보여? 어. 헬기 투어하고 있어.
자다 이것 좀 찍어줄래요? 자다 깨서 나오시는 거.
아, 순간 너무 졸렸다.
자다 지금 자다 깨서 숙면을 한번 취하고 나오시는 거예요. 멀미 안 한다 맨날 얘기하지만 항상 멀미하시는 거.
We can just bust this hike out in one day.
내일은 저 위에 올라가서 이거
And you can see the North Shore right there, that low-lying finger.
얼마, 얼마나 심하게 불었으면 팔 까졌는지도 모르고 심하게 지나가는 아줌마가 너네 때문에 파도 오는 게 다 들렸어. 소리 지르면 파, 아, 파도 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셨나 봐요.
약 다섯 시간의 투어가 이렇게 끝났습니다.
Bye guys, safe travels. Thanks for coming.
제 인생에서 안개를 거의 처음 보는데.
이거 아니고 칼랄라 루카페지? 아, 이거 아니야.
제 인생에서 안개 거의 처음 봐요.
이게 바다 그거 같아.
이거 그냥 불면 다 가, 바람 불어서 금방 없어질 것 같은데?
어제 막 그 초현실적인 그 모습의 연장선?
어, 엄마 내가 안개 없었어.
이게 물의 정령들이야, 물의 정령.
가, 바람 때문에 좀 가는데? 어, 나 지금 막고 있어.
대시보드?
아니, 올려놨까?
올려놔.
그러면 되나?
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음.
살았었네. 살긴 살았었네.
그러니까 농사 짓고 다 했네.
원래 뭐가 보여야 돼?
우리 어저께 봤던
바다? 안 보이는데?
원래는 이런 view가 나와야 하는 게 정상이긴 한데, 아, 아쉽게도 저희가 이런 칼랄라우 전망대 간 날이 장날이라고 안개가 자욱해서 예, 망했습니다. 그래도 특별한 걸 경험해봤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이분이 안 보이니까 신들한테 선물 줘서 그 지금 떠는 게 신들한테 선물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열려 열어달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이제 열리고 있잖아요.
Come on, Pi'ilani.
오.
Open her up, Grandma. Come on, Auntie.
와. 그래.
네.